딴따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원래 집 구경을 올렸어야 되는데 오늘은 업데이트 소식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니까 집 구경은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오늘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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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그 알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공룡 알. 원래 시간표가 있었는데 지금 뭐 아이슬란드 텔레포트가 그냥 바로 되네요. 아이슬란드 가서 뽑기 하는 건가? 일단은 보육원 쪽에 원래 호주알이 있었는데 호주알이 사라지고 공룡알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왜 왼쪽에 이게 있지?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호주알이 여전히 남아있는가? 어? 와! 호주알 사라지고 공룡알 생겼어. 근데 왜 저기에 텔레포트가 있는 거지? 이거 한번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한번 오, 뭐지? 뭐야, 이거 아직 화석알 이벤트 이거 아직도 안 해? 이거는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보다. 와, 여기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어. 저기서도 뽑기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여기서도 뽑기를 해보고 저쪽에서도 뽑기를 해서 어떤 공룡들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등급이 높은 공룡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처음에는 저쪽 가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와서 옆에 등급표를 본 다음에 확인하고 나서, 자, 등급표를, 우와! 여기 그 저번에 말했던 그 나무늘보였나 이게? 땅 나무늘보였나? 그런 게 있고요. 요런 거! 트리케라토스도 고급이고요. 그리고 뭐야 이거 머리가 무지개 새긴 공룡이 있네? <laughs> 아니, 익룡도 있어! 익룡도 있어요, 여러분. 익룡도 있고요. 와, 이거 매머드 아니에요, 이거는? 매머드? 어? 우와. 우와, 이 파란 용 갖고 싶다. <laughs> 와, 이렇게 빨간색으로 뭐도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야? 티라노가 레전드구나. 티라노를 뽑았으면 좋겠다. 오, 티라노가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티라노를 뽑으면 돼요. 도도새도 있고요. 도도새나 티라노. 이렇게 두 마리가 공룡 아래 레전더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을 사가지고 750원이네요. 호주알과 가격은 동일하고요. 여기도 흙이 약간 묻어 있습니다. 자고 싶니? 못 잔단다. <laughs> 너는 지금 부화해야 되거든. 자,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오늘 로벅스를 많이 못 사왔어요. 그래서 과연 첫 번째! 와! 매머드다! 우와! 우와, <laughs> 머리카락 붙어있는 거 실화냐?
픽업. 아, 귀여워. 오, 아, 귀여운 매머드가 나왔습니다. 휘귀고요. <laughs> 혹시 몰라서 호주알 이렇게 많이 사놨는데. 자, 한 번 더 구매! <laughs> 여기서 한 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뭐지? 뭐라고 있는 거야? 무슨 공룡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로 어떤 공룡인지 알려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오, 등 뒤에 이렇게 하트 모양 뿔이 달렸고요. 그리고 뭔가 화산처럼 생겼어요. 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근데 정면이 진짜 귀엽다. 와, 코봐. <laughs> 와, 무슨 공룡인지 저는 공룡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룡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제가 <laughs> 인터넷에 검색해서 편집해서 붙여넣지 않을까? 자, 어쨌든 <laughs> 그 다음 공룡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공룡이 나와줄까? 와, 지금 구매해요. 자, 과연 어? 와, 이게 뭐야? 와, 꼬리에도 뿔이 엄청 많이 달리고요. 그리고 핑크색이고요. 실제로 핑크색인 공룡이 있나? 핑크색이고 약간 민트도 섞인 것 같고 하늘색도 섞인 것 같고 뭔가 움직이는 모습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앉으니까 이렇게 안 하니까 이렇게 거북이처럼 이렇게 말려요. 꼬리가 굉장히 선인장처럼 생겼죠. 뾰족뾰족합니다. 와, 여기서 볼 때 진짜 이쁘긴 하다. 공룡 알을 좀 오래 준비하더니 약간 펫들의 퀄리티가 좀 높긴 하네요, 여러분. 자, 한 마리 더 여기서 뽑고 나머지는 이제 저쪽에 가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부화해요. 과연 어떤 공룡이 나올 것인가? 헉, 익룡이다! <laughs> 입이 엄청 크고 몸에 비해서 머리가 엄청 크네. 실제로 보면 무서울 것 같기도 해. 와, 근데 <laughs> 몸이 너무 앙증맞은 거 아니야? 얼굴에 비해서? 얼굴을 보니까 몸이 훨씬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앙증맞습니다. 그리고 발도 무슨 오리발 같아. 근데 굉장히 귀엽다는 거. 오, 이거 날아다니면 멋있겠다. <laughs> 그쵸? 그러면 나머지는 여기 화석섬에 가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뽑아볼까요? 여기 있는 레전더리 티라노 나와라! 제발! 자, 과연 나와줄까? 지금 부화해요. 과연 나올 것인가?
과연 레전더리? 레전더리? 아, 나왔던 친구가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자, 티라노 나와라. 나와라. 오늘은 뽑을 때까지 안 할 거란 말이야. 기왕이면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 와! 땅 나무늘보인가? 땅 나무늘보가 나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죠. 또 없는 팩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열려라! 나와라! 저 지금 푸아예요. 로벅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나와줘야 해요. 오, 뭐지? 아! 안 돼. 안 돼. 한 마리 더 있으면 근데 네온이긴 하네. <laughs> 근데 나는 티라노 네온을 만들고 싶다고. 자, 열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확률이 굉장히 적긴 한데 그래도 그렇지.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잖아? 와! <laughs> 아니, 트리케라톱스도 안 나오고 다른 친구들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인가요? 아, 마지막 로벅스예요. 자, 과연! 오, 새로운 친구가 나왔어요. 이 친구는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친구가 아니네. <laughs> 새로 나온 그런 친구인데 이빨이 엄청 깁니다. 와, 와, 이빨이, 오, 뭐야. 입에서 발까지 이빨이 닿고 있어, 지금. 그리고 얘를 잡을 때는 이렇게 꼬리까지 이렇게 말아서 <laughs> 잡네요. 대체 어떤 친구인지 첨부사항으로 편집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못 뽑았네. 조금 아쉬우니까 조금만 더 충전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방금 새로운 로벅스를 <laughs> 충전하고 왔습니다. 자, 많이는 못해요, 여러분. 한 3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다. 3개 샀다. <laughs> 이제 되겠지? 와, 등급은 일단 레전더리예요. 아래 등급. <laughs> 나와라. 오, 타이거. 티라, 너 나올 수 있습니까? <laughs> 역으로 물어보기. 와, 트리케라톱스. 좋아요. 안 나온 거 나왔죠. 마지막 공룡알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티라노 안 나오면 나중에 다시 <laughs> 티라노가 나올 때까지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이제 나올 때 됐잖아. 제발.
제발! 아우, 실패. 자, 그래도 오늘 새로운 공룡알이 드디어 등장해서 너무 좋았고요. 이 중에서 약간 타는 포션을 먹이고 나는 포션을 먹일 거면 저는 타는 거는 매머드를 먹일 것 같고, 나는 포션은 아무래도 익룡을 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좀 재밌게 놀러 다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도 괜찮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